여러분 반갑습니다. 들리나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이세요? <laughs>
걸어왔다. 걸어왔어.
아, 걸어왔습니다. 혹시 그 이미 싫은, 싫어하시는 거 아는데 혹시 그 축구 좋아하세요?
일단은 쳐주세요 빨리. 네. 그 이렇게 생겼다고 축구를 잘한다는 게 오해가 많아요.
아, 그런 거 알아.
예.
근데 좋아하냐고 여쭤보는 거예요. 좋아하냐고.
축구요?
예.
하는 것도 싫어하고 보는 것도 싫어하고 게임도 싫어해요. 어우, 저는 예, 골키퍼만 아니면 돼요.
예, 할 것 같습니다. <laughs>
골키퍼 하면은 이제 졌다고 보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무조건 반대편에 가세요.
알겠습니다.
예.
진유 치트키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킹님도 감사하고, 예, 모두 예, 즐거운 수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 저 우리 친구예요. 아, 감사합니다. 저기요. 저기요.
방송 중이야?
어, 방송 중에 바로 알아보네. 역시 역시 어, 사나이 김질풍. 어이, 김질풍. 네. 왜 이렇게 조선인 척하지? 어, 약간 술 좀 먹었어요 지금. 술 좀 먹었어. 술 냄새 나. 아니, 담배 냄새밖에 안 난다. <laughs> 담배 냄새밖에 안 나.
방금 담배 폈어.
어, 아, 여러분들 아까 실프님 보여달라 그랬죠? 여기 있었습니다.
성냥 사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성냥 사세요. 반갑습니다. 저 황박사로 갑니다.
실프 잡혔어. 실프 잡혔어. 실프 잡혔어. 어, 괜찮아? 괜찮아요?
네.
괜찮아? 아, 아. 콰트로입니다.
오늘 방송 봐줘서 고맙고요. 다음 방송 봐.
아, 왜 끌라 그래? 왜 끌라 그래? <laughs> 아, 꽈투룹인 내 방송 끌라고 했다. 저 쌀게.
아, 아.
<laughs>
오병민, 오현민.
아, 맞아요, 맞아요.
찐따 천재. 올라프 그라가스.
아, 오, 됐어, 이씨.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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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저 인사 안 해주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왜 저 인사 안 해주세요?
아, 못 알아봤어요.
왜 저 인사 안 해주세요?
오늘 왜 이렇게 잘생기게 하고 오셨어요?
와! 오케이. 제가 오늘 잘생겼나요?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농담인데?
저 방송 중이라. 예. 비케드님입니다. 예. 축구 좋아하세요?
축구요? 아니요, 왜?
아, 축구 안 좋아한대. 아, 축구 안 좋아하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어려움이야. <laughs> 방금 알아보신 거예요? 아, 그래요?
이제 알아봤어요.
아, 원래, 아, 원래 그러셨구나.
네, 약간 늦어요.
아, <laughs>
반응이 좀 느려요.
인사 한 번만 괜찮아요?
아,
안녕하세요.
앞머리 갈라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영광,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아,
아, 나 너무나 대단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제가 뭐 인사를 드릴래도 소개를 시켜드릴래도 아 뭐냐, 예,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와, 리다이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형 진짜 잘생기셨네.
에? 아 여기서? 아 대준님이 더 잘생겼지 어떻게? 아 이거 유튜브도 봤는데 내가 그 뭐야 공차님한테 안 꼴리더만.
진짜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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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 너무했다. 아.
아, 리다이준 돌리님, 그 개인적으로 여쭤볼 게 있어요.
네. 뭔데요?
그 혹시 아, 그 혹시 축구 좋아하세요?
왜요?
제가 네. 어
아.
감사합니다.
손가락질하면 안 되는 사람을
예, 우리 제 친구예요. 제 친구 아나나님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이 정도는 아니었고요. 아, 레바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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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유, 잘 지내셨죠? 아, 방송하고 있었어요. 레바님 안녕하세요. 아, 잘 지내셨죠?
아, 어, 아, 안녕하세요. 오킹님이시구나.
아, 잘 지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신기해.
안녕하세요. 아, 저 아세요? 어머나! 진짜요? 저 자랑해도 돼요? 감사합니다. 네, 방송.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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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아, 나와도 돼요. 네.
나오셔도 돼요? 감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좋죠.
아, 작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저는 전 유튜버 작비라고 합니다.
아, 아,
<laughs> 워킹, 워킹 트위치킹 맞아요?
아니요, 아니에요.
다들 그러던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트위치에서 왕이에요?
아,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아, 반갑습니다. 작가, 작가, 작가. 반갑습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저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에이에스엠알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지렁이 때문에 웃었어요. 저 돈 날아갔어요.
아, 아, 그거요?
웃음 참기 하다가 그 계좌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그거만 노가다 하면 금방 받아요, 그거. 네. 그렇죠?
뭐하고, 뭐하고 있었어요?
앞에 저스트 댄스 보고 있었어요.
저스트 댄스 보고 있었어요?
네, 이제 카지노 하러 가려고요.
아, 카지노 하려고요?
돈 좀 있으세요?
저 다 뜯겼어요, 이미.
아, 진짜요?
예.
저 개보고님한테 받았어요.
진짜로?
네.
보건님한테 받은 거 나 줘.
싫어요.
하나만.
왜?
나 보건님 좋아한단 말이야.
싫어. 보고님한테 허락 받아.
진짜 받아온다.
그래.
진짜, 진짜 어색하게 받아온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노세요. 네. 재밌게 노세요. 오늘 그 오킹을 버렸다는 소문이 났어요. 그 어떻게 어떻게 되신 일이죠?
자, 지금부터 놀까요?
아니요, 저는 이제 바빠요. 예, 그 알아서 재밌게 노세요.
왜요?
예, 한 번 버림을 받았기 때문에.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재밌게 노세요. 안녕. 안녕. 매력님, 축구 좋아하세요? <laughs> 축구 축구 좋아하세요?
뭐요? 축구 좋아, 축구 좋아하죠?
축구 좋아해요?
네.
아, 진짜로?
네.
그래요?
왜요? 네.
축구 하실래요?
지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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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서? 여기 축구 싹 가능. 소림 축구. 최소한 백 명은 다리 부러지고 나갑니다.
아니 진짜 풋살 하려고.
언제?
한 한 달 안에? 그
아, 저 족구만 해요, 근데.
아, 축구도 해요. 풋살 풋살.
축구 저 축구를 아, 이게 제가 이거를 나는 축구 얘기하길래 나는 내 머릿속으로 피파 얘기를 하는 줄 알았어.
아, 거짓말 치지 거짓말 치지 마요.
아, 진짜로. 진짜로.
아, 그래요? 아니 저기 뭐야.
제가 구기 종목이랑 별로 안 친하거든요.
아, 그래요? 아, 아쉽네.
예, 뭐 요즘 피파 모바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 피파 모바일.
예, 예.
<laughs> 아, 알, 바로 빼는데?
피파 모바일.
바로 빼는데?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지라라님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아세요? 저 누군지 모르세요? 누구게요? 저 누구게요? 호스팅도 많이 했는데.
아, 지읒.
지읒? 지읒! 지읒까지 맞아. 아, 뭐야, 어떻게 알았어? 원래 알았어요. 방금 기억 생각나신 거예요. 아, 그래요? 당연히 알아요. 이거 인사 한번 해볼게요. 지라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읒이라고 하고요. 네, 여기는 어, 아라라님입니다. 아라라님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언제 오셨어요?
저 바, 아니, 저 온지 좀 됐어요.
언제? 아까 전에 뭐, 아, 아, 저 뭐야, 쌤박 파티 갔다 오셨구나.
아, 아, 킹님 밖에 나가셨을 때 저 여기
아, 아, 그래요? 아까 전에, 아, 그렇게 됐네. 아, 그래요? 근데 왜 아, 아직까지 저한테 아는 척 안 해주셨어요?
밖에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럼 그때 와서, 어, 오킹님!
헐, 괜찮아요?
이러면서 인사해 주실 수 있었잖아요.
아, 서운하세요?
저 굉장히 지금,
이거 받으세요?
네, 받았어요.
아, 알아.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번에 저번에 해줬어요.
그만 그만. 어, 말아. 아유, 안녕하세요.
아, 레, 어, 아, 아, 돌사님 안녕하세요.
오킹님. 안녕하세요. 아, 자, 네, 저도 방송 중이에요.
아니, 저 방송 중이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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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같이 같이 출연합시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아, 그 오킹님 같은 경우에 그 걷기, 아, 걷기를 굉장히 제가 잘하시는, 그리고 요즘 어, 굉장히 트위치에 떠오르는 초신성 그 자체.
안녕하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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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아니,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닙니다.
어, 어.
똘, 제가 똘삼님 방송 보면서 많이 배워갖고, 예, 그래서 또 이렇게 좀 잘 되고 있는 게 아닌가.
<laughs> 어, 아, 네. 아, 그러면 제가 저작권을 저기 시- 그거 해도 되는 겁니까?
예. 아, 그렇, 그렇게까지. 아이, 아이, 여기서요? 아, 제가 그냥 돈에 그냥 하면 안 될까요? 아, 알겠, 알겠, 아,
아니, 농담이고요. 아, 아무튼 아, 오킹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도장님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 지금 어, 자강두관.
영광입니다.
어, 아 근데 제가 이제 봤을 때 정말로 만만치 않은, 아, 이렇게 말씀드려도 관종이다.
<laughs> 네. 네. 어, 아, 저요.
관종 그 자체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사실 저는 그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떤 생각이요?
사실 관종력으로 따지면 이 트위치에서 오킹님이 이길 사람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
네. 아, 아니, 제, 제가 관종, 그 관심 그, 그 뉴런을 제가 똘삼님 방송 보면서 배웠기 때문에.
예. 예, 예. 네. 아, 아유, 되게 종, 그, 마음이 뿌듯해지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아, 되게 겸손하신 분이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기, 아, 저기 관종 스카우터 같은 거 개발해가지고, 트위치 뭐 관종 파티 뭐 이런 거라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너무 좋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제가 그 콜라 그것도 잘, 예.
예, 어쨌든 뭐 그, 요번에 그 입장하실 때 덤블링으로 들어가는 거 제가 진짜 굉장히 인상 깊게 봤어요.
네. 아,
제, 왜냐면 그, 그거 제가 하고 싶었던 거였는데 제 뇌를 해킹했던 것 같아요.
아, 포트나이트에서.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저, 저는 이렇게 한번 들은 다음에 트리플 악셀까지 하려고 했는데, 예, 트리플 악셀이 안 나오더라고.
아, 트리플 악셀까지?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어요.
예, 아, 아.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어요. 아, 아직 배울 게 많다.
아까웠어. 예.
아직 배울 게 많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즐거우세요.
감사합니다.
뭐 술은 좀 드셨어요?
아, 아, 네, 마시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이님 뭐 하세요?
모르겠어요.
뭐 하고 계세요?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되냐고요?
술 먹고 싶은데.
아, 술 먹고 싶은데. 술 가서 달라고 하면 줘요. 렌즈, 렌즈 몇 호 쓰세요? 아니, 렌즈 직경이 이만한데? 어?
아니에요.
렌즈 직경 좀 큰데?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에요.
렌즈 직경 좀 큰데?
마시러 가. 술 마시러. 왜 그러세요?
아, 아니, 아니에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아, 아니, 아니에요. 아, 근데 실물이 훨씬 낫다. 진짜로. 그 맨날 집에서는 수면 바지 입고 계시잖아. 맨날 집에서 수면 바지 입고 있어갖고 몰랐는데, 아, 실물이 훨씬 나으시네. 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얍장님이다, 얍장님.
저 서랍장에서 닉네임 바꿨어요.
어, 닉네임 바꿨어요?
네.
뭐로?
짤쩌라로 바꿨어요.
아, 자, 아, 맞다, 맞다. 그거 엄청 오래된 진짜. 아, 맞아, 맞아. 예. 아, 서아, 서아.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 케미, 케미, 케미 진짜 이쁘신다. <laughs> 아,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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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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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에요. 와, 진짜 아름다우시다. 와.
장난.
야, 웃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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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예, 뭐 하고 계셨어요?
저요? 술 먹고 싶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먹고 있어요.
네. 아, 제이님이랑 같이? 어, 그 둘이 혹시 그 찐따라는 말을 많이 들으시나요? 그 <laughs> 찐따.
어떻게 하셨어요?
에? 아, 그래요?
아니야.
많이 들으셔요?
진짜 아니야.
저기 가서 술 달라고 하면 그냥 줘요. 그 평소에 자주 드시는 거.
소주 없던데요?
소주 말고. <laughs> 아니, 그 클럽 같은 데 놀러 가시면 자주 드시는 거 많아요.
아, 네.
아, 아, 아. 재밌게 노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재밌게 놀아. 맛있게 먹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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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입니다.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제가 지금 사진을 못 찍어서 눈에, 눈에라도 이렇게 담아놓겠습니다. 진짜로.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아, 네, 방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꽃비, 꽃비님, 꽃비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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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지님, 한번 나와주세요.
아, 또 나와도 돼요? 안녕하세요.
아, 미라지님이세요.
반갑습니다. 나 아시려나?
아, 당연히 알죠.
아, 진짜요?
당연히 알죠. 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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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아 하잖아요.
오, 진짜네. 아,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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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가지 다 나갔다. 최대한 많이 이제 좀 만나본다고 만나봤는데 여러분들 성에는 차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